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유지연
신나리입니다.
신원장님, 우리 앞에서 5개 궁금증을 해결했나요?
했죠?
해결해 드렸어요?
했죠. 됐죠?
왜요? 네.
<laughs>
그래서 이번 편도 나머지 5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끔은 벌어져 보여요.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그죠?
네.
많이들 얘기하세요. 솔직히 벌어져 보이는 것도 사실이긴 하고, 봤을 때 이렇게 아물어도 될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괜찮으세요. 많은 분들이 저 이거 벌어져서 이 상태로 아물면 안 예쁜 거 아니에요? 근데 예쁘게 아물어요.
네. 그거는 저희만의 방법이긴 하지만 그거를 힘의 조절이 되게 중요한데요.
네, 네. 네.
너무 이제 힘이 들어가면 네.
흔히 말하는 톱니바퀴가 돼서 저희가 이제 그거의 강약을 조절하느라고 그렇게 해놓은 거기 때문에 혹시나 여기가 벌어져서 저 이거 나중에 여기 이렇게 막 고랑이 생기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하시는데, 이때까지 정말 많은 분들을 그렇게 해드렸고 그런 모양으로는 아무는 경우가 없으니 벌어진 모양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기는 해요.
네. 중간에 이제 많이 아물어 갈 때쯤 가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상처가 우리가 다 아물어가면 그 다 아물어갈 때 어느 부분이든 그 부분은 가렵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소음순도 수술하고 거의 많이 회복할 때쯤 되면 2, 3주차 때 되게 가려울 수 있기는 하거든요. 그때 놀라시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너무 가려울 때는 그때도 조금 좌욕을 해주시는 거를 추천하기는 하고, 그럴 때
네. 특히 한 3, 4주 차에는 많이 간지러워하시는 경우가 가끔 있어서 너무 불편하시면 병원으로 연락 주시면은 저한테 안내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많이 가려워요. 예.
아, 가려워요, 가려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밤에, 맞아요.
근데 가려우면 괴롭기는 하니까.
그래서 저 그래서 밤에도 연락 받아드려요. 가려우신 거 어떻게 하든 거 다 병원에서 안내해 드리니까, 저희 병원에 수술하셨으면은 새벽 3시인데 아, 난 정말 죽을 것 같다. 그럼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 이제 가끔 대답이 가는 경우도 있고, <laughs> 네, 제가 새벽에 가끔 이렇게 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언제든지, 왜냐하면 수술하신 분을 최대한 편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모든 분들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네.
<laughs> 유 원장님. 네. 아무래도 그래도 정말 궁금하거나 문제가 있는 것 같다거나 염려가 되실 때는 저희 병원에서 수술을 하셨다 그러면 정말 열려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는 정말 응급으로 대처할 일이 있는지 없는지 괜찮은 건지 이런 거를 상담을 해드리니까 꼭 연락을 주시는 게 저희도 더 좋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대답해드리면 너무 미안해 하시니까, 미안해하지 않으셔도 돼요. 저희가 수술했는데요, 뭐.
간혹은 조금 늦은 출혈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
맞아요.
수술 직후에 지혈도 잘 됐고 다 괜찮았다가 뒤늦게 또 출혈이 생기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때는 저희가 또 지혈 방법도 알려드리고 하니까 그럴 때는 꼭 연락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정말 미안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오히려 미안해하시니까 내가 너무 더 미안해.
<laughs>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그리고 간혹 이제 약이 다 끝났는데 너무 아플 때는 집에 가지고 있는 진통제 하나 드시라고 하거든요. 근데 꾹 참고 너무 아프게 지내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그럴 때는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요걸 마지막으로 합시다. 가끔 저는 켈로이드로 좀 흉터가 생겨요. 수술하고 흉터가 좀 심하게 남는 거 아닐까요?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물론 켈로이드처럼 아물고 그러면 저희도 수술하면서 걱정이 될 수 있지만 많은 분들을 수술해 드렸는데 켈로이드처럼 아무는 경우는 정말 없죠. 네, 아무리 피부 여기 그래도 아래가 워낙 혈류가 좋아서 좀 잘 아물고요. 혹여 예를 들어 모양이 중간에 안 예쁘게 아물고 있다 그러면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병원 리터치 해드리니까 언제든지 모양에 있어서 아니면 흉터가 아물고 있는 데서 고민이 되신다 그러면 저희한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까지 소음순 수술하시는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소음순 수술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저희 채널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릴 거고요. 혹여 저희 병원 수술하셨는데 궁금한 게 있으시다 그러면 언제든지 저희가 오픈 채널로 알려드리니 언제든지 편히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과를 저희가 진짜 많이 봤기 때문에 수술도 많이 했고, 그래서 저희가 좀 괜찮다고 했을 때는 안심하셔도 된다.
아, 예.
그렇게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선 약간, 예, 안 괜찮은 거 괜찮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어가지고.
하지는 않아요.
<laughs> 맞아요.
예, 안 괜찮으면 안 괜찮습니다. <laughs> 괜찮으면 괜찮습니다. 그거를 꼭 믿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유지연 감사합니다.
신나리입니다. 감사합니다.